제일 앞에 이제 기도하는 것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최종림 목사님부터 시작해가지고 민정이나 또 주백이나 또 허정래 누님이나 손태경님이나 또 뭐 상도영이나 그다음에 방금 영식형님이나 쭉 이제 간증하는 걸 쭉 들어보니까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딱 뭔가 자기를 부인하고 <laughs> 나를 버리지 말라, 이 두 가지가 공통적으로 딱
<laughs>
나는 당신이 없으면 안 됩니다. 야, 참 너무 신기한 게 이때까지는 이제 나를 알아달라, 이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또 이 좋은 것을 했다 이런 것이 이제 남아 있어서 이 좋은 것을 왜 이렇게 생각하나 이런 것들 때문에 뭔가 아까 상도형님이 오랜 교회 생활 했는데도 불구하고 요즘처럼 진하게 이렇게 교회 생활 하지 못했다. 근데 요즘은 정말 진하게 교회 생활 한다. 근데 이 얘기 들어보면 뭐 진하게 하는 것 같지도 않아. 뭐 좌충우돌하고 뭐 또 한번 뭐 바치고 또 뭐 용서를 구하고 또 여기 가서 나 버리지 마라 하고 저 가서 버리지 마라 하고 뭐 이게 이제 이게 교회 생활이야 보니까. 근데 이게 남의 얘기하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, 사실은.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손태경님은 평생을 이제 교회에 헌신하시고 사셨는데, 이러면 인간적으로 보면 당연히 이제 뭐 충분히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근데 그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제 형제들이 이끄는 대로 내가 가겠다. 이 말씀이 사실은 엄청난 말씀이잖아요. 이게 그냥 아이고 뭐 그럴 수도 있다 정도가 아니고 나를 부인하고 이 말은 내 옳고 내 맞고 내가 이렇게 잘했고 모든 인생을 다 부인하고 전 인생을 부인하고 틀리더라도 형제들이 있는 곳에 내가 가겠다. 이 말이니까 이거는 그냥 보통 말이 아닌 거예요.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는 그 자리에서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당신의 뜻대로 하옵소서 이 말이 이제 마무리가 돼야지 끝이 나는 거잖아요. 안 그러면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여기서 끝나면 이게 뭔가 원망과 한이 딱 남아 있어서 이게 인생이 마무리가 안 되는데 당신 뜻대로 하옵소서 이 말이 사실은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러니까 이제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딱 찢어진 것 같이 지금 교회의 이게 행진을 보면 이제 뭐 다른 건 다 모르겠지만 그 자리가 분명하게 계속 더 깊이 깊이 새겨지는 것 같아요.
아멘.
한 사람 한 사람이 그 죽음이 명확하게 보일 때 정말 어떻게 보면 민정이가 이렇게 간증을 할 때 이렇게 들어보면 뭐 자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냥 쭉 자기 생활하는 거고 뭐 이래저래 가지고 나는 이래 말씀을 들었더니 내 생활이 이렇게 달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 그냥 그 단어만 들으면 이게 교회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성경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이렇게 이제 들릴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이 어쨌든 민정이가 말씀을 듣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자기의 죽음을 지불한다 이런 생각을 해보면 그럼 순택 형님이 평생을 사셔서 죽음을 지불하는 것과 민정이가 그렇게 하는 것과 상동이 그렇게 하는 것과 또 저 정말 코 떼놓고 잘난 주백이가 또 하는 것과 <laughs> 동일한 거죠. 동일한 거. 우리 최정일 목사님 보면 어쨌든 간에 뭐 목사님이고 목사님이 또 막 뭐 스스로 쩔쩔맨다 하고 그러니까 좀 안타깝긴 안타까운데 그러면서도 나를 버리지 마라. 나는 갈 데가 없다 이렇게 <laughs> 말하니까 이게 도대체 이게 무슨 얘기예요. 근데 우리는 모두가 다 이제 그 자리 안에서 우리가 연합할 수 있고 그 자리 안에 그걸 딱 보니까 다 무장해제되고 안심이 되는 거예요. 뭔가 내 스스로는 내가 뭔가를 내가 갖고 있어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유지가 되는데 근데 유지될 게 아무도 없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정말 목사님이 나를 버리지 말라 이 말이 참 정말 가당치도 않은 말인데 근데 그 안에 모두가 이제 포함되는 우리가 그 자리 안에 그랬겠구나. 그러면 그 자리에는 못 만들어질 사람이 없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너무 희망적이다. 다른 건 다 몰라도 우리가 나를 부인하는 자리에서 이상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통해서 이제 나라를 이루게 하시는구나. 이게 정말 아무리 내가 잘해도 그 하나님 나라는 될 수 없는데 근데 이상하게 부인하는 자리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보니까 너무나 참 감사하고 저도 늘 아무리 내가 뜻이 없다 해도 늘 이제 말씀 듣고 그다음에 또 이제 형제들 간증을 들으면 아 내가 또 어떤 형상을 갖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늘 내려놓거든요. 참 우리를 늘 빈자리를 이렇게 이끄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.
아멘.
아멘.